말씀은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298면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입니다. 298면이요. 네, 다 찾으셨나요? 그러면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여서 라마로 사무엘을 찾아갔다. 그들이 사무엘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어른께서는 늙으셨고 아드님들은 어른께서 걸어오신 그 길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에게 왕을 세워서 주셔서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사무엘은 왕을 세워 다스리게 해달라는 장로들의 말에 마음이 상하여 주님께 기도를 드렸더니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백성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어주어라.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다. 아멘. 이준봉 부장님께서 어리석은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샬롬. 오늘 전도사님이 안 계셔서 뭔가 이상하죠? 전도사님이 저 멀리 가셔가지고 이번 주만, 그래서 다음 주부터 다시 오실 거라서 이번 주는 대신 선생님이 할게요. 많이 안 떠드는데 자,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나눌 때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삶으로 살아나가는 귀한 소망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 혹시 그 반장 선거할 때 후보자가 나오죠? 그 후보자를 추천하거나 후보자를 뽑을 때 기준이 뭐예요? 인기. 인기. 인기, 그 다음 햄버거. 그 다음에 또 인기, 햄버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선생님 잘생겨서 많이 뽑아줬었어. 얼굴도, 얼굴. 외모? 어? 그렇지. 30년 전에. 또 뭐가 있을까? 과자 준다 그러고, 햄버거 준다 그러고, 또. 자, 우리 여기서 제일 연륜이 있는 우리 6학년들은 어떤 기준으로 뽑으시나요, 반장을? 반장님. 반장님은 어떤 기준으로 뽑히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네. 남녀수 차이. 또 없어요, 이제? <clears throat> 자,
제가 싫어하는 애들만 자꾸 반장이 돼.
그렇지. 그럼 보면 공부를 잘하는 애가 반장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그 다음에 다정다감한 친구를 반장으로 뽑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 많이 찍어줄 것 같은 후보한테 찍는 경우도 있죠. 아, 쟤가 많이 나올 것 같아. 난 누군지 모르겠지만 쟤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쟤한테 찍을래. 그쵸? 근데 사실은 얘들아, 사실은 반장은 그런 기준으로 뽑는 게 아니라 어떻게 뽑아야 돼요? 그 친구를 왜 뽑는지 그 마음. 만약에 우리 반이 다른 반을 흉내내느라고 다른 반은 뭐 잘생긴 사람을 뽑았는데 우리 반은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런 잘생긴 사람을 뽑는 반을 우리가 따라 하려고 흉내내느라고 정작 우리 반에 진짜 반장, 어떤 사람이 반장을 뽑혀야 되는지를 잊어버리고 있지 않았을까? 몰라요. <laughs> 그치요? 서로 돕는 마음, 서로 배려하는 마음 사라지고 겉으로 멋져 보이려고 한다면 결국 우리 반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말을 나중에 할 수 있겠죠. 야, 반장 잘못 뽑았어. 그쵸? 그래서 반이 엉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들아, 겉으로 멋져 보이는 게 과자를 먹는 햄버거를 먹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반장이 되기 위한 진짜 조건은 그 학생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보시는 건 우리들의 뭘 보실까요? 마음을 보시겠죠. 그걸 봐야죠. 선생님은 잘생기고 마음도 좋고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알겠죠? 간혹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여기. 자, 근데 오늘 성경 보면 성경 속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오늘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하나님을 따르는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말한 거야. 다른 나라들이 이제 왕들이 생기니까 옛날에는 사사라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해 주신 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라 해서 이끌어 가셨는데 우리도 이제 왕을 세워달라 그러는 거야. 왕. 왕 느낌은, 왕이 조금 어떤 느낌이야? 왕은? 멋있어 보이지? 잘난 척하고 있어 보여? 황금 딱 쓰고?
거지들은 살짝 차별하는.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안 그런 왕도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도 왕을 세워달라 그랬어요, 얘들아. 이게 사람들한테 다른 나라들이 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어리석은 선택이었다는 거지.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처럼 보이는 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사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집중하는지 하나님이 이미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왕을 뽑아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 8장 4절에서 7절 말씀이 바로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 사무엘을 세워서 백성들을 다스리게 했는데 사사는 하나님이 직접 선택한 지도자였어요. 그는 전쟁이 나면 백성들을 지키고 다툼이 생기면 공평하게 해결하고, 즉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이제 사사의 시대가 끝나고 왕의 시대가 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사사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공평하게 문제도 해결하고 하는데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많아져서 사무엘의 아들 요엘과 아비야가 사사로 있었지만 그들은 뇌물도 받고, 봐봐, 돈을 받아.
그리고 공평하지 않게 판결을 내려. 그래서 백성들이 사무엘의 아들들은 사무엘 같지 않으니까 점점 불만이 많아졌고 사무엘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이 당신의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를 다스릴 왕을 세워달라고, 왕을 세워달라고 얘기했어요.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사람들처럼, 옆에 나라처럼, 저 나라처럼 우리도 왕이 있어야겠어요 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사무엘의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왜냐하면 그 말 속에는 그냥 단순히 왕을 세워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가 싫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 보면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버렸다라고 얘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겉으로는 다른 데도 저렇고 이러니까 왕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사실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던 거죠. 진짜 나의 눈에 보이는 왕을 찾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눈에 보이는 왕이 하나님보다 더 안전하게 지켜줄 거라고 믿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그동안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잊어버리고 왕을 세워달라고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이었어요. 자, 이제 우리한테 한번 쓱 다시 옛날에서 다시 현 시대로 돌아봅시다. 자, 우리도 종종 이스라엘 백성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막 삐 하면 나도 삐, 삐삐, 삐삐 그럴 때도 있죠. 또는 숫자 나오는 거, 영어 알파벳 그런 거 따라 할 때도 있고, 또는 다른 친구들이 놀리는 분위기에 함께 웃을 때, 다른 사람 놀릴 때 함께 웃거나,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지고 싶어서 거짓말을 한다거나, 잘못한 행동을 할 때가 있었어요?
있지 않았을까요? 네. 물론 그거를 행동으로 표현하지 않고 뭐 입으로 뱉진 않았지만 그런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있었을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남들도 다 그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행동하는 게 더 쉽고 좋아 보여요. 멋있어요. 이런 말로 우리의 말과 행동에 변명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나도 다른 사람처럼 이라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기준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큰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처럼 아니라 나의 자녀답게 살아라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산다는 게 과연 무엇일까? 남들이 뭐라 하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길이에요. 자, 우리 초등부 여러분, 살아가며 다른 사람들처럼 행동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거나 세상의 기준에 따르고 싶을 때 스스로에게 지금 내 마음의 왕은 누구일까? 사람들의 시선일까? 하나님일까? 라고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쉽지 않아요, 이거. 쉽지 않은 겁니다. 우리 세상에 살아갈 때 내가 말하고 행동하기 전에 아, 내가 지금 말하는 게 하나님이었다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처음부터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수는 없으니까 한 번 한 번씩 해보자. 동생이 내 과자를 먹었어. 우와! 이야! 잘했어! 이렇게. 이야! 잘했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우리? 야! 아, 그럴 수도 있지. 이럴 수 있을까, 우리? 그렇게 우리 학교 친구들 아니면 집에서 한번 그렇게 행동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진짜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남을 따라하지 않고 하나님이 옳다고 하신 길을 선택해요. 그래서 그 길이 때로는 어려워 보이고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안 되죠. 그리고 그게 이해가 안 되지만 그게 진짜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걸 우리 한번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예요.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짜 왕이시라는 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방식이 더 멋져 보여도, 그 길이 더 쉬워 보여도 우리는 하나님의 따르는 길을 선택해요. 그러니 오늘 우리 하루 이렇게 결단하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삶의 왕이십니다. 저희
저의 선택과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나의 선택과 삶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말하는 게, 내가 행동했던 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집에서? 그치? 집에서, 학교에서, 한 번만이라도. 한 번 아니면 하루에 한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결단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을 마음에 품고 한 주 동안 어리석은 백성이 아닌 지혜로운 백성으로, 우리 다 잘생겼으니까 이 얼굴에 지혜로우면 이제 끝난 거야, 얘들아. 알겠지? 우리 너무 예쁘니까 지혜로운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모든 친구들이 기도할 준비가 돼야 기도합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이스라엘 백성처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려 하고 하나님보다 눈앞에 보이는 힘과 기준을 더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저의 모습을 용서하시고 다시 하나님만을 나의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도 주님의 뜻을 살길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